안녕하세요. 부동산TV 청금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건강에 유의하시는 한 주 되시고요. 오늘은 공주시 우성면 내산리에 있는 세필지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평수는 2162평, 매매가는 평당 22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공주 지역의 도시계획 조례를 확인해 보시면 여러 용도의 건축물에 대한 신축이 가능한데요. 특히 규모가 큰 용도의 건축물 신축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도로의 폭입니다. 도로의 폭에 따라서 개발 행위 면적이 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를 항상 보시는데 유의하시고요. 그런데 이 토지 같은 경우 아쉽게도 도로의 폭이 한 3m 정도 약간 좁죠. 다만 다행인 게 도로 확포장 계획이 있다고 하니 향후라도 그 계획에 맞춰서 용도를 구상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항공 촬영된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이 토지는 2차선 도로에서 대략 한 250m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2차선 도로에서 한번 지나가 볼 텐데요. 요 앞에 2차선 도로 앞쪽으로 해서 진입해서 들어오면 주택이 있는데 이 주택까지는 도로폭이 상당히 넓어요. 교행이 충분히 가능하고 큰 버스도 지나갈 정도입니다. 그 다음부터 토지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3m의 도로폭을 가지죠. 그리고 현재 영상의 산 쪽 있죠. 산과 이 토지가 연결된 그쪽에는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마을 도로보다 약간 낮은 상태의 토지로 보이고요. 그리고 토지는 저 위쪽 휴경 중인 걸로 보이죠? 다 논으로 갔다가 논농사를 졌는데 벼농사를 휴경 중인데 맨 위쪽부터 463평, 그 중간에 있는 땅이 532평, 그 밑에 있는 나머지 도로에서 직접 진입하는 쪽이 1167평, 도합 2162평입니다. 그리고 저 맨 위에 작은 땅은 마을도로 다른 쪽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땅과의 경계에 있는 저쪽 하천을 이용해서 연못 같은 것을 꾸미면서, 그리고 이 토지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연못을 꾸미면서 요즘 캠핑 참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캠핑을 위한 자신만의 캠핑장을 꾸미는 것도 구상해 보는 수 있겠습니다. 이 땅은 서공주 IC 그리고 공주 IC에서 차량으로 10여 분, 그리고 공주시청에서 20여 분, 세종정부청사에서는 30여 분의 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남향을 취하고 있으며 공시가는 평당 10만원가량이고요. 물론 2020년 기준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거래가를 살펴보니까 건물 신축 가능한 땅의 기준으로 대략 20만원 전후로 보이고 있습니다. 생산관리 건폐율은 통상 한 20%이고요. 그리고 용적률은 80% 이내입니다. 물건의 가장 작은 토지, 맨 위쪽에 있는 토지죠. 영상에 보이는 그 토지는 마을 다른 도로에서도 이렇게 접근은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일부 이쪽 비포장 도로이고요. 그리고 이 토지와 산 사이 그쪽에는 또 냇물이 이렇게 깨끗한 냇물이 흐르고 있고, 산의 우측편 그쪽으로는 한천 저수지라고 해서 제법 규모가 있는 저수지이고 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신다고 하네요. 근데 물이 너무 깨끗해서 그런가 배스 같은 외래종은 잡히지 않는다고 인터넷이나 블로그 그런 쪽에서 검색해 보니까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수지가 있음으로 해서 내가 어떤 레저를 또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